마태복음 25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보도록 할까요? 우리 앞에 나와 있으니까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복음서에 보면 많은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많은 부분 비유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비유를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합니다. 천상의 의미를 지닌 지상 이야기. 그래서 예수님의 그 비유를 보면 이해가 안 가는 비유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해가 안 가요. 참 놀랍지요. 아이들도 읽으면 이해가 가요. 근데 어른들이 읽으면 이해가 또 안 가요. 이게 예수님의 비유가 놀라운 것은 어린아이든 아니면 나이가 들고 학식이 많든 이 비유를 이해하고 예수님이 왜 이 비유를 하셨는지를 묵상해 보면 참 여러 가지 지식이 많고 적건 간에 어리건 나이가 많건 간에 이 비유를 보는 각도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이 될 수도 있는, 하지만 예수님이 이 비유를 왜 하셨는지 그것을 알 때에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통해서 마지막 때 우리가 어떤 모습일지 또한 천국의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바로 알 수 있는 거지요. 바로 깊은 영적 진리를 가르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비유를 많이 활용하십니다. 오늘은 특별히 결혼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결혼식 이야기인데 결혼식은 우리가 모르는 사람 한 명도 없지요. 왜냐하면 우리도 다 결혼해봤기 때문에 결혼식에 대한 이야기를 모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결혼의 이야기는 유대인의 결혼 풍습을 알아야 좀 이해가 가능합니다. 이 풍습은 이런 거예요. 유대인들의 결혼식은요, 대개 한 주 이상 계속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한복음 2장에 보면 잔치집에 갔을 때 포도주가 떨어지잖아요. 그게 포도주가 떨어지면 안 되는데 중간에 포도주가 떨어져서 마리아가 예수님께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라고 했던 그 잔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이상이 진행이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들은 약혼하고 1년 전 후에 이제 결혼식을 진행하는데 중요한 것은 결혼식을 할 때 신랑이 신부 집에 와요. 그런데 지금처럼 핸드폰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전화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정확한 날짜 몇 년 이렇게 옛날 어르신들 보름날 뭐 어떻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대충 짐작이 가지요. 그러니까 신랑도 언제쯤 온다라는 건 알아요. 그런데 몇 날 몇 시에 오는지를 정확히 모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기다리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들러리들이. 항상 신부가 있으면 신부의 들러리들이 있는데 이 들러리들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등을 들고 신랑이 오는 길을 밝히고 있어야 합니다. 뭐 낮에는 필요 없겠지요. 밝으니까. 근데 보통은 신랑이 일과를 끝내고 오기 때문에 어두울 때 도착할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신부의 들러리들이 쭉 서서 신부의 집까지 올 수 있는 길을 등을 밝혀서 오게끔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신랑이 생각한 만큼 일찍 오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좀 이렇게 막 빨리빨리 움직이는 신랑이라면 좀 일찍 도착할 수도 있겠고 느긋한 신랑이라면 좀 천천히 오겠지요. 그러니까 이게 언제 도착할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신부의 들러리는요, 항상 등이 꺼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항상 이 기름주머니를 차고 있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윌리엄 바클레이라고 하는 주석학자가 있는데 갈릴리 지방을 여행하던 한 사람의 이 여행하다가 결혼식이 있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안내하는 사람한테 저거 좀 보고 가면 안 되겠냐? 이 성경에 나와 있는 건 비슷한데 좀 보고 가면 안 되겠냐? 그랬더니 안내하는 사람이 안 된다고. 왜 안 되냐? 그랬더니 지금 들러리 서 있는데 신랑이 오늘 올지 내일 올지 급히 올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때까지 기다릴 수 없다. 그래서 이걸 볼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바클레이 그때, 그러니까 지금 뭐 바클레이 주석가가 있었을 그때에도 한 3, 40년 전인데 그때에도 그렇게 했으니까 이때는 더더욱 기다림이 좀 많았던 그런 유대인의 결혼 풍속을 비유하는 배경으로 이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지요. 자, 이 비유에서 열 처녀의 신부 들러리들이 나옵니다. 자, 주님은 그들 중에 다섯은 뭐라고 해요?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고 말씀을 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그들의 행동과 모습만으로는 미련한 처녀들과 슬기로운 처녀들 거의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그들 모두 결혼식에 초청을 받았지요. 그리고 거절하지 않고 들러리로 지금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다 똑같이 신랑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두 다 똑같이 뭘 준비했어요? 등을 준비했습니다. 그거 똑같이 뭘 준비했어요? 불을 다 밝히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또 더 놀라운 건 뭐예요? 다 잤다라는 거지요. 다 똑같아요. 다 자고 있고요. 다 등을 준비했고요. 밤에 다 등불을 켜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결정적으로 달라지는 한순간이 나옵니다. 뭐라고 그랬을까요? 신랑이 왔다 맞으러 나오라 라는 그 말에 완전히 확 바뀝니다. 그게 뭘까요? 등을 가지고 준비하는데 여기서 그들의 모습의 차이를 발견할 수 있었다라는 거지요. 자, 여기서 바로 결정적이고도 중요한 시간에 미련한 처녀들과 지혜로운 처녀들이 갈리게 되는 겁니다. 자, 미련한 처녀들은 시간이 지체될 것에 대비하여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슬기로운 처녀들한테 부탁을 하지요. 기름 좀 나눠줘서 우리도 좀 불을 밝히게 해달라 라고 했을 때 슬기로운 처녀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라고 알려줘요. 자, 지금이라면 언제든지 어느 곳에 빨리 가서 24시 뭐 하는 데 가가지고 빨리 살 수 있지요. 불이 다 밝혀져 있으니까. 근데 이때는요, 네, 불이 꺼지면, 해가 떨어지면 다 문을 닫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이 밤에 한밤중에 신랑 올 때에 가서 기름을 사려고 하니까 어떻게 했을까요? 문 두들기고 막 좀 일어나세요. 나 기름 사야 돼요. 큰일 났어요. 신랑이 와요. 해서 뭐 가게 주인 깨우고 돈 주고 사고 해서 이 기름을 가지고 왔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문이 닫혀버렸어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 후에 이 미련한 처녀들이 도착해서 문을 두드리죠. 그때 신랑을 불러요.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라고 부릅니다. 자, 이 모습이 마치 마태복음 7장에 나오는 이런 말씀하고 비슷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이거하고 좀 많이 비슷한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신랑이 또 얘기하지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대답은 이와 같은 거지요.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 마태복음 7장의 산상수훈에 나오는 메시지와 굉장히 비슷하다는 생각이 나요. 결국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던 미련한 처녀들은 자신들이 원했고요. 똑같이 기다렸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고 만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자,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 자, 우리는 먼저 이 비유가 결정적인 시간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즉 시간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1절에 보면 그때가 나오고요. 13절에 보면 그날과 그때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지요. 먼저 주님께서 비유를 그때라는 말로 시작을 하세요. 마태복음의 그때는 주로 관용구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뭐냐 하면 마태가 글을 쓸 때 앞의 내용과 뒤의 내용이 이제 연관성이 없거나 조금 다른 사건으로 갈 때 그때 그냥 그때라는 말을 툭 써요. 그리고 다른 사건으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마태가 관용구로 쓰는 단어가 그때인데, 특별히 25장은 24장과 연결되어진 종말 사건의 비유이기 때문에 여기서의 그때는 관용구적인 그때보다도 그 앞에 나와 있는 24장 42절부터 44절에 나오는 그 말씀과 연결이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42절, 24장 42절, 2절을 보면 이렇게 나오지요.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라고 얘기하지요. 그러면서 이 44절에 보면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 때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여기서 그때라는 말씀은, 그 말은 이 비유가 바로 이 때와 관계가 있다는 그 말씀임을 암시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13절에서 어떻게 이 비유의 결론을 말씀하고 있는지 보면 그런즉 깨어있으라. 자, 24장의 후반부에 나와 있는 메시지와 굉장히 흡사합니다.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한다라는 거지요. 여기서도 주님은 그날과 그리고 그때를 말씀하고 계시지요. 그럼 그날과 그때가 어떤 날일까요? 결정적인 시간이겠지요. 언제인지는 알지 못해요. 그 시간은. 그 결정적인 시간은 어느 때입니까? 신랑이 오는 때이고요. 이것은 바로 주 예수께서 재림하신 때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이 끝나고 주님을 만나는 때이기도 하지요. 성경에 보면 때에 대한 헬라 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크로노스와 카이로스입니다. 크로노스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리가 딱 기억하는 어떤 기념일, 생일 이러면 우리가 이 때를 준비할 수 있겠지요. 바로 시간의 흐름, 시계로 측정되거나 계산되는 시간을 크로노스라고 합니다. 카이로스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정하신 사건의 시간, 그것을 카이로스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난 때가 언제였을까요? 그게 카이로스 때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날 때는 하나님이 정하신 사건이기 때문에 그걸 카이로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저희가 주일날 몇 시에 예배드리지요? 오전 11시 30분. 그게 크로노스입니다. 시간의 흐름 따라 우리가 알고 있는 시간을 크로노스라고 해요. 근데 성경에 나오는 그때, 때에 대한 개념들은 거의 크로노스라는 단어보다는 카이로스라고 하는 하나님이 정하신 사건의 시간을 의미할 때가 많습니다. 이 결정적인 시간은 우리 모두에게 오지요. 옵니다. 죽음으로 혹은 예수님의 재림으로 그 시간은 우리의 인생과 역사 속에 반드시 찾아온다라는 거지요. 자, 그렇다면 이 비유를 통해서 주님께서 교훈하시는 바는 아주 분명하겠지요. 결정적인 때가 올 테니까 뭐 하라는 거예요? 준비하고 있으라는 거지요. 이게 이 비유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은 비유의 결론이 13절과 일치하는 거예요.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냐. 여기서 깨어있으라는 말씀은 사실상 깨어서 뭐 하라고 있으라는 얘기예요? 준비하고 있으라는 그 메시지이지요. 그래서 언제 주님이 오셔서 준비된 상태로 주님을 맞을 수 있도록 언제든지 그렇게 준비하라. 그래서 깨어있으라라는 그 말씀이라는 겁니다. 자, 비유를 주신 주님의 의도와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 살펴야 될 세부적인 내용들이 더 있지요. 여기서 이 열처녀 비유에 나오는 이 환경인데 이게 바로 혼인잔치입니다. 성경에 예수님이 혼인잔치 이야기를 참 많이 했어요. 혼인잔치, 큰 잔치. 그래서 마태복음 22장에도 누가복음 14장에도 혼인잔치 비유를 많이 했는데 특별히 요한계시록 19장에 가보면 어린 양 혼인잔치가 나옵니다. 혼인잔치를 하나님 나라의 완성과 주님의 재림 때에 초점을 맞추어 말씀할 때 이 요한계시록에는 어린 양 혼인잔치로 표현을 하고 설명을 합니다. 즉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 교회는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의 신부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을 요한계시록 19장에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자, 이 점에서 주님은 혼인잔치를 하나님 나라에 비유한 거지요. 그러면 신랑을 기다리는 열 처녀가 신부가 아니라는 거지요. 이 점이 비유 해석의 원리를 가르쳐주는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요. 주님께서 대개 한 가지 중요한 진리를 가르치기 위해서 이 비유를 사용하셨다라는 거죠. 이것을 모르고 우리가 열 처녀가 상징하는 것은 무엇일까? 또 이 등은 무슨 의미인가? 기름이 각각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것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이 전체 흐름 가운데 준비해야 되는 그 포인트를 흐리게 할 수 있다라는 거지요. 이 비유를 통해서 가르치시는 그 핵심과 교훈이 무엇인가가 참 중요합니다.
자, 오늘 이 비유는 특별히 믿음의 고백을 하는 신앙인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열 처녀는 모두가 다 혼인잔치에 참여하기를 원해서 등을 가지고 있고 신랑을 기다리고 있다는 점에서 다 똑같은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모든 신앙인들을 의미한다 볼 수 있지요. 오늘의 방식으로 말하자면 다 예수를 믿는다 고백하는 사람들이고요. 다 신앙을 고백하고 세례를 받은 사람에 속하는 자들입니다. 열 처녀는. 주님의 말씀은 그들 안에는 나눠져 있다라는 거지요. 미련한 처녀들과 슬기로운 처녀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원했지만 모두가 혼인잔치에 들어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봐야 합니다. 여기에 참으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펴야 될 이유가 있다라는 거지요. 신랑이 오기 전까지는 미련한 처녀들과 슬기로운 처녀들 사이에 차이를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다 똑같아요. 똑같은 모습이고 똑같이 기다리고 있지만 결정적인 시간이 오자 그 차이가 확 나와버렸다라는 거지요. 이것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함께 신앙생활을 하지요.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눕니다. 열 처녀가 그랬던 것처럼 심지어 다 졸 때도 같이 졸아요. 그렇다고 예배 시간에 다 졸라는 말씀 아니고요. 네, 다 졸 때도 같이 졸아요. 그들은 차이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정확한 건 뭐예요? 결정적인 시간이 찾아왔을 때 그들은 갈렸다라는 거예요. 뭐에서 갈렸을까라는 거지요. 자, 우리가 인생에서도요, 경험하는 것이 있지요. 잘 몰라요, 우리는 사람을. 다 똑같아 보여요. 다 신앙이 좋아 보이고 다 예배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 똑같게 생각이 되지만 언제 나의 성품과 신앙이 드러납니까? 나의 밑바닥이 드러날 때가 언제일까요? 그것은 위기의 순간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고난이 확 닥쳐왔을 때 그때 내 신앙의 밑바닥이 그 원천이 다 드러나지요. 사람은 위기의 때에 평상시 갖고 있던 모습이 아닌 원래의 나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제가 성깔이 있는지 없는지는 운전대를 잡아보면 압니다. 운전대 딱 잡으면 그렇게 순한 분이 어떻게 운전대만 잡으면 어우 저렇게 걸걸하실까라고 얘기를 하시지요. 네, 저희 아내분께서는 늘 확성기를 여기다가 달고 다녀야 된다고 저한테, 저도 운전하면서 이렇게 중계를 해요. 아우, 저 차는 저렇게 가면 안 되지 이러면서 막 저 혼자 막 떠들면서 중계를 하거든요. 때로는 네, 죄송합니다만 저희 아버지도 개인 택시를 30년 하셨어요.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개인 택시 운전하시는 분들을 좋게 봐드리고 싶은데 아우, 한숨밖에 안 나오고 막, 네, 조금 아우 급한 건 알겠는데 어떤 때는 정말 이게 깜빡깜빡하면서 급하게 가는 경우, 아 급한가 보다 하는데 손님도 없는데 그 칼치기 들어오시는, 어우 정말 요만큼의 차이를 두고 딱딱 들어올 때마다 놀라운데 놀라지요. 네, 그런 위기가 딱 왔을 때 예, 본 모습이 확확 드러나는 거지요.
자, 야고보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라고 권면을 하지요. 우리 신앙이 이와 같습니다. 결정적인 시간이 오면 우리가 누구인지 드러나게 되지요. 미련한 자인지 슬기 있는 자인지가 드러납니다. 그 전에 우리 인생을 통하여 우리가 스스로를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십니다. 저는 그 결정적인 시간에 우리가 다 준비된 자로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든, 내일이든 아니면 1년 뒤든 10년 뒤든 우리가 자고 있을 때든 언제든지 주님 오실 때에 준비된 모습으로 우리 모두가 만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결정적인 차이는 여분의 기름을 준비했는가 여기에 있었지요. 이 기름을 우리는 보통 성령님으로 많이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기름을 너무 확대 해석하다 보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준비되어야 되는 것에 포인트가 있는데 성령을 충만하게 채워야 된다는 쪽에 너무 중심을 두다 보니까 준비해야 되는 부분에 너무 소홀할 때가 있지요. 우리가 성령님을 늘 충만히, 성령 충만하고 기름 부음이 있는 건 당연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지요. 성령님이 아니면 우리가 입술로 예수님을 믿는다 고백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이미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신 거지요. 근데 성경에도 보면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지요. 우리가 성령을 소멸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죄 지시면 돼요. 죄 지면 그 죄된 우리 육신 가운데 성령의 임재가 있을 수 없지요. 그래서 오죽하면 데살로니가 교회에 사도 바울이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라고까지 했겠습니까? 지금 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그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늘 주님 앞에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그 성령의 충만함을 소실하거나 또 소멸시키거나 성령이 임재하는 것을 우리가 집중하지 않는다면 주님 오실 때에 우리의 밑바닥을 다 드러내 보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채 신랑을 기다린 처녀들의 문제는 무엇일까? 그것은 주님을 만날 준비가 되지 않은 채 그 문제를 도외시한 채 주님을 기다린 거예요. 이 슬기로운 처녀들은 기름이 준비될 수 있을 만큼 잘 준비해 놨다라는 거지요. 오늘날 우리 교회에도 많은 분들이 앉아있고 많은 사람들의 상태가 어쩌면 이 미련한 처녀들과 같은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신이 죄사함을 받았는지에 대한 확신이 없고요. 자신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의의 전가로 의롭다함을 받았는지에 대해서도 알지 못하고요. 자신이 원수되었던 하나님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목해 됐다라는 것도 알고 누리지 못하면서 심지어는 그런 중차대한 문제에 관심을 기울이지도 않고 그냥 교회 생활하고 관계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점검하셔야 됩니다. 늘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믿음을 점검해 보셔야 합니다. 과연 나는 믿음의 구원의 죄사함의 확신이 있는지, 그리고 우리 자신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됐다라는 것을 내가 확실히 믿음 가운데 있는지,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올바로 세워져 있는지 늘 점검하지 않으면 여기에 우리가 관심이 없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사람과의 관계의 중심에 두고 있다가 어느 날 주님 오셨을 때 그 믿음의 확신을 우리에게 요구했을 때 그때에 이미 미련한 처녀들처럼 준비되지 못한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거지요. 그러므로 슬기 있는 다섯 처녀가 기름을 좀 나눠달라는 그 요구를 거절한 것은 그 자체를 보면 좀 너무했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 이와 같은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은 바로 내가 사랑하고 나를 사랑하는 다른 사람의 믿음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 기름을 좀 나눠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럼 다 같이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믿음 가운데는 그렇게 나눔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그 믿음을 내가 나눌 수 없어요. 믿음은 나의 믿음으로 가는 거지요. 그래서 늘 믿음은 준비되어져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때가 언제인지 몰라요. 그래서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지요. 우리가 주님의 재림이라는 결정적인 시간을 준비하고 산다는 것이 어떤 것일까? 물론 이 결정적인 시간이 내 육신의 생명이 다하여 먼저 올 수도 있고요. 그렇게 우리에게 기회가 빨리 올 수도 있지만 주님이 재림한 이후에도 주님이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만나 주실 수도 있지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내 육체의 생명이 다하여 주님 만날 때에도 그때도 이미 시간이 지나버리면, 그때가 와버리면 기회가 없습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도 재림하신 이후에는 기회가 없다라는 거지요. 혼인잔치의 문이 닫힌 후에 아무리 주여라고 부르지 보아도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라는 대답만 들릴 뿐 문이 다시 열리지 않는 것처럼 우리에게 기회가 주어지고 준비할 수 있을 때, 우리의 믿음을 점검할 수 있을 때 늘 점검해서 내가 믿음 안에 있는지 또 주 안에 있는지를 우리가 늘 준비해야 된다라는 거지요. 그때를 모른다라는 것, 그때는 하나님의 주권에 속했다라는 것을 비유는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라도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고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준비되어져 있습니까?
한 해가 시작하는가 하면 또 한 해가 저물어 가지요. 우리는 해마다 이것을 경험하며 나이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죽음이라는 결정적인 시간이 언제 찾아올 것을 생각하지요. 그날은 홀연히 옵니다. 하지만 신랑이신 주님을 만날 소망을 가진 성도들에게 이것은 두려운 것이 아니지요. 오늘 우리는 다 함께 예배 말씀을 듣고 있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너희는 준비가 되어 있느냐? 내가 오늘 밤 올 때에 너희는 준비가 되어 있느냐? 주님께서 사랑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지요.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 주님이 이 쉼은 영원한 안식을 의미하지요. 죄짐을 진 인생, 영원히 수고하여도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인생, 아무리 화려하게 이 땅에서 살아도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정죄받아 영원한 지옥을 면할 수 없는 인생들에게 우리 주님은 날마다 초청하십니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 안에서 모든 죄가 사해지고 내 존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과 화목한 자가 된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우리가 준비할 기름이기도 합니다. 준비된 자로서 주님 앞에 설 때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주님으로 믿는 것, 지금이 구원받을 만한 때요. 또한 지금이 참 소망의 때인 줄 믿습니다. 결정적인 시간이 10년 후나 20년 후나 그 이후에 올 것이라고 마음대로 생각하지 말아야겠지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그건 미련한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고 준비된 그 모습으로 늘 주님 앞에 나오라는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미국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얻기 위해서는 오랜 수속기간이 필요하지요. 많이 기다려야 합니다. 이번에 제가 미국 갈 때 이 비자를 신청하는데 되게 쉽게 나오더라고요. 별일 없으면 그냥 인터넷으로 비싸요. 뭐 이게 뭐 일본, 미국 들어가는 건 좀 비싸더라고요. 캐나다는 좀 싸더라고요. 미국은 좀 비싼데, 근데 딱 넣고 1시간 정도 있으니까 바로 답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관광 비자는 되게 쉬워요. 근데 기다림이 있죠. 옛날보다는 굉장히 짧아졌지요. 캐나다 같은 경우는 원래 비자도 없이 그냥 이렇게 입국하면 그 앞에서 그냥 최고 6개월 정도의 비자를 바로 줍니다. 캐나다는. 지금도 캐나다는 그것이 가능하지요. 근데 캐나다도 인터넷으로 신청하면, 떠나기 전에 신청하면 캐나다는 5년 동안에 한 번 신청하면 5년 동안 그것이 유지가 되고요. 미국은 2년 동안 유지가 되더라고요. 2년 지나면 다시 또 신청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천국 가는 그 천국 백성의 시민권은요, 기간이 없습니다. 그리고 기다릴 필요도 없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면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다라는 거지요. 바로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그것은 언제 그 결정적인 시간이 와도 나는 준비되었다고 말하게 하는 권세와 같습니다. 그렇게 하라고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이 비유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자, 이렇게 구하는 거지요. 죄인 여기 있습니다. 저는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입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진노를 면할 수 없는 인생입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제가 주를 믿나이다. 오, 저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제게 참된 믿음, 구원 얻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사 준비된 인생을 평안히 살다가 언제라도 주님을 만날 수 있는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늘 점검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주의 부르심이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 비유의 말씀처럼 언제든 주님 신랑 올 때 신랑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그 잔치 자리에 함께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뭐라고요? 내 믿음의 고백이 나한테 그 믿음이 있는지 늘 점검하고 또 시험하여 보고 내가 오늘 주님 찾아오실 때 주님 만나볼 그 믿음이 있는지 늘 점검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간절히 축원드립니다.